네, 안녕하세요. 여러분이 보내주신 그 길벗출판사 전병칠 저자님의 찐초보 걸음마전기 있잖아요. 그걸 바탕으로 오늘은 전기의 아주 그냥 기본적인 세계, 이걸 함께 탐험해 볼까 합니다. 아, 전기가 좀 어렵다, 막연하다 느끼셨다면 오늘 저희랑 핵심만 한번 쏙쏙 알아보시죠. 자, 그럼 어, 이 흥미진진한 이야기 속으로 바로 들어가 볼까요? 우선 정말 기본적인 질문부터 시작해보죠. 모든 물질의 근본, 그게 뭘까요? 바로 원자, 애텀이잖아요. 세상 모든 게 이걸로 이루어져 있다는데 이게 대체 어떻게 전기를 만들어내는 걸까요?
네, 아주 흥미로운 시작점이죠. 음, 원자는요, 그 중심에 핵이 있고요. 그 주위를 전자들이 막 돌고 있다고 생각하면 일단 이해하기 쉬워요.
아, 핵이랑 전자가 있다.
네, 물론 뭐 현대 모형은 조금 더 복잡하긴 한데 뭐 구름 모형이니 뭐니 해도 핵심은 이 전자입니다. 아주 아주 작은 입자인데 이 전자가 움직이면서 모든 전기 현상이 시작되는 거죠.
아, 전자. 그럼 혹시 겨울에 스웨터 같은 거 벗을 때 지지직 하면서 따끔 하는 거 있잖아요. 그것도 결국 이 전자들의 움직임, 뭐 그거랑 관련이 있는 거겠네요.
아우, 정확합니다. 네. 그게 원래 원자는 전기적으로 딱 중성이거든요. 그런데 이제 마찰 같은 외부 힘 때문에 전자가 다른 곳으로 휙 옮겨가 버리면 그 균형이 깨져요.
아, 균형이 깨진다.
네, 이 상태를 바로 대전 electrification 이렇게 말합니다. 그래서 전자를 얻으면 음전기를 띠게 되고 반대로 잃으면 양전기를 띠게 되는 거죠.
네네.
그 외에 빗으로 머리 빗으면 머리카락 달라붙잖아요. 그것도 마찰 때문에 전자가 이동하는 뭐랄까 마찰 대전의 아주 흔한 예죠.
오, 마찰대전. 그렇게 해서 전기적 성질을 딱 갖게 된 상태를 전하, 일렉트릭 차지라고 부른다고요. 뭔가 이름이 새로 붙는 거네요. 태권도 유단자처럼요.
<laughs> 네, 맞아요. <laughs> 뭐 비유가 재밌네요. 양으로 대전되면 양전하, 음으로 대전되면 음전하 이렇게 부르는 거죠. 근데 이게 전자 하나하나가 가진 힘, 그러니까 전기량은 정말 정말 미미해요.
아, 정말요? 얼마나 작은데요?
그게 물방울 하나로는 컵을 못 채우잖아요. 그런 것처럼 전자 하나는 뭐 거의 힘이 없다고 봐야죠. 대략 한 육백이십오 경계? 그 정도 전자가 모여야 겨우 우리가 측정하는 기본 단위 일 쿨롬이 됩니다.
육백이십오. 경계요? 와, 숫자가 감도 안 오는데요.
네, 어마어마하죠. 그러니까 우리가 느끼는 그 작은 지지직하는 정전기 충격도 사실 어마어마한 수의 전자가 순간적으로 관여하는 현상인 거죠.
이야, 그렇군요. 근데 그러면요. 이렇게 만들어진 전기가 다 똑같은 건 아니라고 들었어요. 정전기랑 전류는 어떻게 다른 건가요?
아, 네. 좋은 질문입니다. 그 정전기, static electricity는 이름에서 좀 느낌이 오지 않나요? 정지한 전기예요.
아, 정지. 움직이지 않는다는 건가요?
네, 거의 움직임이 없어요. 마찰 같은 걸로 생긴 전하들이 특정 장소에 이렇게 머물러 있는 상태죠.
특히 플라스틱이나 고무처럼 전기가 잘 안 통하는 물질 있잖아요. 이걸 부도체, insulator라고 하는데 이런 부도체 표면에 주로 머물러 있어요. 이게 쌓이고 쌓였다가 조건이 맞으면 갑자기 방전되면서 지지직 하는 거고요.
아하, 그래서 부도체에서 주로 느껴지는구나.
그렇죠. 이게 좀 불편하게 느껴질 때가 많긴 한데, 근데 사실 굉장히 유용하게 쓰이기도 해요.
정전기가요? 어떻게 쓰이죠?
예를 들면 복사기, 그 토너 가루를 종이에 착 잘라붙게 하는 거, 그거 정전기 원리거든요.
오, 진짜요?
네. 그리고 공기청정기 필터가 먼지 거르는 거나 아니면 우리 왜 음식 포장할 때 쓰는 랩 있죠. 그것도 정전기를 이용하는 거예요.
와, 맨날 귀찮게만 생각했는데 복사기, 공기청정기, 심지어 랩까지. 아, 정말 의외인데요?
네, 그렇죠. 은근히 쓸모가 많아요.
그럼 우리가 보통 전기 쓴다고 할 때 뭐 가전제품 돌리고 하는 그런 전기는 뭔가요? 그건 그럼 움직이는 거겠네요?
아, 바로 그거죠. 그게 바로 전류, electric current, 말 그대로 흐르는 전기입니다.
흐르는 전기.
네, 동전기, dynamic electricity라고 부르기도 하고요. 이건 정전기랑은 완전히 반대로 전하가 전선처럼 전기가 잘 통하는 물질, 즉 도체, conductor를 따라서 계속해서 이동하는 그 흐름 자체를 말해요.
아, 도체를 따라서.
네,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그냥 전기라고 부르면서 사용하는 에너지의 대부분이 바로 이 전류 형태인 거죠. 앞으로 전기를 이해할 때 아마 가장 중요한 개념이 될 거예요.
아하, 이제 좀 감이 잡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원자 속의 그 작은 전자는 똑같은데 그 전자가 특정 장소에 머물러 있느냐, 이게 바로 정전기고, 아니면 전선 같은 도체를 따라서 쭉 흘러가느냐, 이게 바로 전류.
그렇죠.
그래서 성질이랑 쓰임새가 완전히 다른 거군요.
네, 정확히 이해하셨습니다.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 바로 그거예요. 정말 눈에 보이지도 않는 그 작은 전자의 이동, 이게 모든 전기 현상의 시작이라는 점, 그리고 그 결과로 나타나는 정전기와 전류라는 두 가지 다른 얼굴이 있다는 거. 이게 포인트죠.
네, 오늘은 진짜 원자에서 시작해서 전하, 그리고 성격이 다른 두 전기, 정전기랑 전류까지 전기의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또 중요한 개념들을 한번 짚어봤습니다. 찐 초보의 눈높이에서 보니까 전기가 조금은 음, 만만하게 느껴지시지 않나요?
네. 그 정지된 전기, 정전기가 우리 생활 속에서 얼마나 조용히 하지만 또 유용하게 활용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. 또 그 움직이는 전기, 전류가 우리 세상을 얼마나 이렇게 역동적으로 만드는지도 생각해 보시면 더 흥미로울 겁니다.
맞아요. 오늘 저희가 이렇게 들여다본 이 작은 입자들, 전자들의 움직임이 과연 어떻게 우리 집 불을 밝히고 저 거대한 공장을 움직이는 그 강력한 에너지로 변모하는 걸까요? 음, 이 질문을 한번 다음 탐구의 시작점으로 삼아보는 건 어떨까 싶네요.